여러분, 5.18 민주화운동은 어떻게 일어났을까요? 5.18 민주화운동은 광주 민중항쟁이라고도 불리는데요. 1980년 5월 18일에서 27일까지 전남 및 광주 지역 시민들이 군부대의 무자비한 시위 진압에 대해 항거하고 시민, 학생들의 평화로운 시위 보장과 신군부 세력의 퇴진을 요구하며 벌인 민주화 운동입니다. 5.18 민주화 운동이 일어나게 된 과정을 함께 살펴볼까요? 우리나라의 5, 6, 7, 8, 9대 대통령이었던 박정희 대통령이 1979년 10월 26일 시해되자 박정희 대통령 시해 사건을 조사하던 합동수사본부장은 국민들의 새로운 민주사회에 대한 희망을 뒤로하고 그해 12월 12일 군사정변을 통해 권력을 잡게 됩니다. 신군부 세력은 자신들의 입지를 굳건히 하기 위해 먼저 국민의 큰 지지를 받고 있었던 야당과 불만 세력의 정치활동을 크게 제한시키려고 했는데요. 신군부 세력은 전라남도 광주에 주목하였습니다. 이에 학생을 중심으로 한 수만 명의 시민들이 신군부 세력에 대항하여 시위를 벌였습니다. 5월 18일 아침에 광주 전남대 교문 앞에 대학생 200여 명이 모였는데 공수부대의 지나친 진압으로 수많은 사망자와 부상자가 발생하는 끔찍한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시위를 벌이던 많은 학생과 시민들이 처참하게 끌려갔고 곤봉을 휘두르는 공수부대원들의 진압으로 학생들은 피를 흘리며 쓰러졌으며 속옷만 입은 채 심하게 구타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총과 탱크를 이용한 당시 신군부 세력의 무자비한 탄압으로 인해 수많은 시민들이 사망과 부상으로 치유할 수 없는 상처를 입었지요. 이렇듯 신군부 세력의 행태에 분노한 시민들이 민주화 운동을 벌였지만 우려했던 치안 혼란은 전혀 일어나지 않았고 오히려 시민들은 자체적으로 질서 유지에 앞장섰습니다. 5.18 민주화 운동은 비록 요구한 것을 얻지는 못했지만 시민이 주체가 되어 독재에 반대한 운동으로 우리나라 시민들의 민주화 의식이 높아지는 계기가 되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